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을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성탄절이 십이월 이십오일이라고 어, 이렇게 한번 <laughs> 잡아봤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탄절이 왜 제정되었고 어, 그렇게 십이월 이십오일을 성탄절로 우리가 지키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어, 저희가 특송을 마무리하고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인사를 했죠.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은 어떤 인사일까요? 어제 가요대전에 보니까 어, 그 가수들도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말인지는 알고 저렇게 할까? 메리 크리스마스는 무슨 뜻일까요? 네, 옛날에 개그 프로그램 보니까 메리는 개 이름이죠. 그래서 메리 개 이름. 그래서 크리스마스 영어를 모르니까 그리 숨었어. 메리가 강아지인데 그리 숨었다는 말이죠. 이해하시는 분만 웃는 겁니다. <laughs> 그런 뜻이 아닌 거 아시죠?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건 어떤 뜻이냐면요. 먼저 메리라는 영어 단어는 명랑한, 유쾌한, 즐거운 이런 뜻입니다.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는 두 단어가 합쳐진 건데요. 크라이스트, 예수님을 지칭하는 크라이스트라는 단어와 어, 이 그 천주교에서 미사라는 단어, 그 미사라는 단어 그 자체가 라틴어예요. 이 미사라는 단어 라틴어에서 어, 어떤 단어가 파생이 되냐면 어, 천주교에서 이, 어, 이 미사를 영어로 표현할 때 매스라는 단어로 표현을 한대요. 그래서 이 크라이스트와 매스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크리스마스 이렇게 단어가 된 건데요. 어, 그러니까 이 크라이스트는 예수님, 매스는 예배잖아요. 그러니까 메리 크리스마스는 어떤 의미냐면 어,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을 예배해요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렇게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계시죠? 아멘. 어, 여러분 성탄절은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 해야 합니다. 아멘. 어, 성탄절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여기 옆에 소사역 옆에 절이 있잖아요. 거기도 기념해 주더라고요. 예수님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현수막을 걸었더라고요. 제가 왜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라고 하지 않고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을 기념한 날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기념한 날. 사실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은 정확히 언제인지 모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이 예수님 탄생하신 날이 아니에요. 얼굴들을 보니까 조금 당황하시는 얼굴들이 있으신데요. 어, 예수님 탄생일은 정확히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이월 이십오일을 예수님의 탄생일로 기억하고 지키는지, 어, 왜 그렇게 하는지 오늘 잠깐 생각해 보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성탄절이 왜 십이월 이십오일로 지정할 수밖에 없는지 의미를 기억하면서 우리의 믿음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 정확히 십이월 이십오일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이월 이십오일을 성탄절로 지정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 오늘은 역사 이야기를 좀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럼에도 역사를 바로 이해할 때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우시더라도 잘 따라와 주시기를 <laughs> 부탁드립니다. 어, 예수님의 탄생을 기록한 내용, 내용이 담긴 성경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이 누가복음 오늘 본문 이 장 팔 절에 보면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양을 치고 있다라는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에 있어서 목자들이 밤에 양떼를 지키는 시기가 언제냐면 사월부터 십일월입니다. 그러니까 달력상으로 사월부터 십일월, 그러니까 예수님이 탄생일이 십이월 이십오일이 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일이 십이월과 연결될 수가 없는 거예요. 또한 어, 다른 성경에 보면 어떤 정보가 있냐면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에 어, 로마의 황제가 이스라엘에게 자기 고향에 가서 호적, 호적 등록을 다시 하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가다가 마구간에서 주무시잖아요. 근데 로마의 문서에 보면 이 호적을 하러 갔던 시기가 삼월과 사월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생신이 될 확률은 삼월과 사월 중 어느 날이 가장 높은 거지 십이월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이월 이십오일을 예수님 탄생일로 정해서 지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실 슬픈 역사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목자들이 어, 음, 양을 치는 이 기간에 잠깐 목자를 얘기를 하자면 이 목자가 이 구약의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그냥 자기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이 자기 일을 성실하게 감당했던 한 무리가 있었는데 이 무리에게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냐면 너희는 천막을 치고 집을 짓지 말고 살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이 한마디에 이들은 자기 후손 대대로 그 말씀에 순종해서 천, 어, 집을 안 짓고 천막 지으면서 어, 목동 생활만 해요. 근데 이 목동 생활을 하는 와중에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침공하는데 포로로 잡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근데 포로로 잡아갈 때 이 목자, 목동들 데리고 가봐야 별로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놔둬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계속해서 목자만 해요. 그리고 이들이 뭐 하냐면 성전에서 예배할 때 제물이 될 가축들을 길러내요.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께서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 예배가 드려야 되잖아요. 이들의 그 어, 동물을 사용하셔서 예배를 드려요.
그런 그 목자들이 있는 자리에서 성실하게 자기 사명을 감당하는 게 뭐냐면 그냥 목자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거예요. 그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낸 사람들이 예수님을 맞이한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뭐 대단한 일 안 해도 괜찮아요. 그냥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아낼 때 우리가 예수님 재림할 때 가장 먼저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십이월 이십오일 예수님 탄생일로 정했는데 슬픈 역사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어떤 슬픈 역사가 있냐면요. 어, 로마가 전 세계를 지배했을 때 로마 군인들을 중심으로 퍼졌던 종교가 있는데 그 종교가 뭐냐면요. 오늘날 이란, 그 당시에는 페르시아, 성경엔 바사라고 나와요. 이 바사, 페르시아에서 들어온 미트라교라는 종교가 있었습니다. 이 미트라교가 로마 사회에 어마어마하게 퍼지게 됩니다. 어, 여러분 조로아스터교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조로아스터교가 어떤 종교였냐면 이 페르시아에서 섬기던 종교였는데 뭘 섬기는 거냐? 빛을 섬기는 겁니다. 빛. 근데 이 빛을 섬기는 조로아스터교가 나중에 미트라스교로 발전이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들이 빛을 섬기겠죠. 그 미트라교가 어, 이제 로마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 미트라교는요, 기독교와 상당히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미트라교에 입문하면 황소의 피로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가 있는 종교였어요. 또 기독교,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식탁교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맨날 음식 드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식사 안 하고 가시면 안 돼요. 식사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식사 준비하신 분들을 힘들잖아요. 그래서 꼭 격려해 주셔야 돼요. 잘 먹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런데 이렇게 식탁교제 기독교가 너무 중요하게 여기고 그 식탁교제는 천국잔치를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중요하게 여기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식탁교제를 미트라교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서 어, 식사를 꼭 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트라교를 가면 꼭 교회와 똑같았던 거예요. 또 미트라교의 교리도 기독교와 상당히 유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잖아요. 이걸 영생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육신은 죽어도 예수님 재림할 때 다시 부활해서 영원히 살잖아요. 이게 기독교 교리잖아요. 근데 미트라교는 어떠냐면 죽음 이후에 영혼이 망하지 않고 영원히 산다고 가르쳤습니다. 우리는 육신도 부활해서 삽니다. 이런 게 다른 걸 여러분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굉장히 유사하잖아요.
이 미트라교의 특징이 있는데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그 미트라교 안에서 진급이, 계급이 올라갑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종교가 누구 중심으로 퍼졌다고 했습니까? 로마 군인들 중심으로. 여러분, 군인은 계급이 있죠. 계급이 있는데 이 군인 사회에서 계급이 올라가는 게 한계가 있는데 이 미트라교는 끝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은 서민들 중심으로 이 종교가 메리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교로 사람들이 모아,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어, 또 여러분, 로마라는 나라 자체가 계급사회예요. 로마는 세 개의 계급으로 되어 있는데요. 귀족, 평민, 노예로 이 세 계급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요, 비율을 보면요, 귀족은 별로 안 돼요. 노예가 제일 많고 평민이 조금 있고 귀족은 아주 조금 있어요. 그런데 이 노예와 평민들이 올라갈 수 있는 장소가 어디예요? 미트라교죠. 그러니까 군인들에게도 일반 시민들에게도 이 미트라교는 그들 세계에서 굉장히 매력이 있는 종교였어요. 여러분, 로마에서 기독교가 공인된 게 사 세기 초입니다. 삼백십삼 년. 사 세기 초. 이 기-, 여-, 세계 역사의 이야기잖아요. 기독교가 공인됐다는 건 이제 기독교를 인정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콘스탄티누스 황제에 의해서 이 기독교가 공인이 되는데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죽고 데오도시우스 황제라는 황제가 로마의 황제가 되는데 이때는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됩니다. 그러니까 국가 종교가 기독교가 돼요. 근데 그 시작이 언제였냐면 사 세기 초예요. 그만큼 기독교가 사 세기 초에 로마 전체에 퍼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사 세기에 미트라교가 기독교 숫자만큼 많아집니다. 어마어마하게 부흥한 거예요. 어떻게 이 미트라교가 기독교를 공인하고 국교가 된 로마에서 이렇게 퍼질 수 있었을까요? 미트라교가 믿는 신 이름이 미트라신이에요. 미트라신. 이 미트라신이 언제 탄생하냐면 십이월 이십오일에 탄생했대요. 이때 십이월 이십오일 날 자신이 믿는 신의 탄생일에 미트라교는 엄청난 축제를 벌였습니다. 그럼 이 축제를 보려고 사람들이 어땠을까요? 갔겠죠. 또 이 축제 때 많은 먹거리들을 나누었대요. 근데 여러분, 기독교인들이, 여러분 일반 서민들이 또 노예들이 한참 핍박을 받다가 로마가 공인, 기독교를 공인해 주거든요. 그럼 핍박을 한참 받다가 핍박이 끝나서 이제 살만하지만 경제적으로는 여유로웠을까요?
아마 그렇게 여유롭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음식 나눠주고 막 이렇게 환영하니까 거기서 기웃기웃 그 좀 얻어먹으려고 이렇게 가다가 어 미트라교의 정보들을 듣는 거예요. 교리도 듣고 어 미트라교가 너무나 기독교랑 비슷한 거예요. 그때 미트라교 사람들이 얘기해요. 야, 기독교랑 미트라교랑 비슷하지 않냐고. 야, 기독교 말고 미트라교로 와라. 다 똑같은 교리야. 근데 이거 봐라. 우리 이렇게 풍요롭고 우리 안에서는 계급도 올라갈 수 있다. 네 삶, 인생 역전될 수 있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딱 들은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어땠을까요? 어, 정말 와보니까 세례도 주고 식탁 교제도 하고 교리도 비슷해요. 아, 내가 기독교에 있을 이유가 없겠구나. 그래서 어떻게 해요? 미트라교로 기독교인들이 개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날이 십이월 이십오일이에요. 되게 슬픈 날이죠. 이 모습을 보면서 교회 지도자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케어해야 될 책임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때까지 기독교는요, 부활절은 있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부터 계속해서 부활절을 최대 절기로 지켰어요. 그런데 예수님 탄생일이 명확하지가 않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명확하지 않으니까 예수님 탄생일을 기념한 날을 정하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 기독교인, 특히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미트라교로 자꾸 개종을 하니까 아, 이들을 좀 지켜야 되겠다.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제도적으로 보호해야겠다. 그래서 제정한 날이 예수님 탄생일이 십이월 달은 될 수가 없지만 삼월과 사월 중에 어느 날이겠지만 그냥 기념한다는 의미에서 십이월 이십오일로 성탄절로 제정하자. 그래서 성탄절날 미트라교를 대항할 만한 축제를 만든 게 성탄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뒤 좌우분들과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여러분 십이월 이십오일은 그런 의미에서요, 연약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만든 절기예요. 여러분 십이월 이십오일 이날 성탄절을 보내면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할까요? 미트라교를 바라보면서 믿음이 흔들렸던 사람이 있었는데 혹시 나의 믿음이 그런 연약한 믿음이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탄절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다시 한번 진실하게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십이월 이십오일 정확히 예수님의 탄생일은 아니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십이월 이십오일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굉장히 잊을 수 없는 중요한 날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앞서 얘기했던 페르시아, 이란, 바사라는 나라가 있는데요. 이 페르시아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렉산더 대왕의 헬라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해요. 알렉산더 대왕이 한참 동방 정복을 하고 있던 때에 서른세 살의 나이로 말라리아라는 질병에 걸려서 죽어요. 요즘에는 말라리아 그냥 알약만 먹으면 낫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의학이 발전되지 않아가지고 이 말라리아에 걸려서 죽게 됩니다. 근데 이 알렉산더 대왕이 이 정복을 하고 다닐 때, 세계 정복을 하고 다닐 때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했던 세 명의 장군이 있는데요. 이 세 명의 장군들이 알렉산더 대왕이 정복했던 땅을 나누어 갔습니다. 오늘날의 터키 지역을 안티고누스라는 장군이 나누어 갔고요. 오늘날 이집트 지역을 프톨레마이오스라는 장군이 갔고요. 또 오늘날의 아시아 지역을 셀류쿠스라는 장군이 갖게 됩니다. 여러분, 이집트와 아시아 사이에 끼어 있는 나라가 있었는데 그 나라가 어떤 나라냐면 바로 이스라엘이었어요. 여러분, 제가 이스라엘에 가면서 느낀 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그러잖아요. 그럼 굉장히 비옥할 것 같잖아요. 하나도 안 비옥해요. 그런데 왜 그렇게 얘기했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첫째는 영적인 의미가 있겠죠. 그럼 두 번째는 또 실제적으로 육적인 의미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집트에서 들어가 가지고 요르단으로 해서 다시 이스라엘로 들어가 봤거든요. 여러분, 이집트도 사막이고요. 나일강 주변을 비로, 빼고는 다 사막이에요. 요르단 두말할 것도 없어요. 그 옆에 사우디도 똑같아요. 그런데 이스라엘로 딱 들어가면서 키부츠라는 데를 딱 들어가는데 거기는요, 수박씨가 엄지 손톱만 해요. 그럼 얼마나 큰지 알겠죠? 그 지역, 그 중동 지역 중에 그 땅이 굉장히 매력이 있는 땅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집트와 아시아를 다스리고 있던 장군들이 그 땅에 만족하지 않고 이스라엘을 서로 점령하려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계속 짓밟혀요. 위에서 내려찍고 밑에서 올라오고 그러면서 계속 짓밟혔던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그런데 결국 누가 이 이스라엘을 차지하냐면 아시아를 다스렸던 셀류쿠스라는 장군, 그 장군이 다스리던 나라가 이스라엘을 지배하게 됩니다. 이 나중에 이 셀류쿠스 장군이 셀류쿠스 왕조를 만드는데요. 이 셀류쿠스 왕조의 후손 중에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세라는 왕이 나옵니다. 근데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세는요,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수치를 준 왕이에요. 여러분, 네로 황제가 기독교에 핍박했다 그러잖아요. 그 네로 황제는 우스울 정도. 그러니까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세, 에피파네스 사세가 기독교를 가장 핍박하는데요. 어떻게 핍박을 하고 어떻게 치욕을 주냐면 예루살렘 성전에 이 그리스 신들을 데리고 와서 그리스 신을 딱 세웁니다.
제우스, 아프로디테, 아르테미스, 뭐 아폴로 이런 신들을 이 예루살렘 성전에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는 뭐 어떻게 하냐면 그 로마의 신들에게, 우상에게 유대인들을 데리고 와가지고는 예배해. 근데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제일 하지 못하게 한 게 뭐예요? 우상숭배잖아요. 그런데 그걸 어디에서 하라 그래요? 성전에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여러분 여기 교회에 오셔서 여기서 법당에서 하듯이 일천 배, 뭐 천 배, 그리고 여기다가 불상을 딱 세워놓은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거부하면 어떡하는 줄 아세요? 뒤도 안 돌아보고 자, 사형! 죽이는 거예요. 그야말로 엄청난 핍박이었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이대로 있을 수는 없다 이러면서 반기를 들고 독립전쟁을 선포하고 전쟁을 주도했던 형제가 있습니다. 그 형제가 마카비 가문에 일어난 형제였어요. 그래서 그 형제가 일으켰던 독립운동이라 그래서 마카비 혁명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이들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독립운동을 일으켜서 예수님 오시기 백육십사 년, 비씨 백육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성전을 되찾고 독립을 합니다. 여러분, 이날을 어떻게 이스라엘이 잊어버릴 수 있겠어요? 치욕을 씻은 날, 그날 우상들을 치우고 더럽혀진 성전을 정화합니다. 이날이 바로 십이월 이십오일이에요. 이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은요, 성전을 봉헌했다는 의미로 하누카라는 절기를 지켜요. 이 하누카라는 절기를 우리나라로 발로 버전하면, 번역하면 수전절. 그래서 우리나라 성경에 보면 수전절이라는 절기가 생긴 거예요. 여러분, 수전절이라는 말 그 자체가 무슨 의미냐면 성전을 보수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마카비가 성전을 되찾고 보수한 날이 언제라고요? 십이월 이십오일. 여러분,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이날을 성탄절로 지정한 이유가 미트라교로부터 믿음을 지키기 위함이라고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견고히 합시다. 아무리 시절이 힘들고 어려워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길 축복합니다. 믿음은 성전을 정화시키고 보수할 때 바로 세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주님이 이곳에 계시면 이곳이 성전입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가정에 계시면 여러분의 가정이 성전이에요. 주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성전입니다. 우리가 보수하고 정화시켜야 할 성전이 어디입니까? 가정이면 가정을 정화시키고, 나면 나를 정화시키고, 우리 교회가 정화시켜야 될 영역이 있으면 정화시키는 그런 날이 오늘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이천 년 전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다른 이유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무슨 일을 행하셨습니까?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진실로 믿으면 성전은 그냥 정화됩니다. 오늘 성탄을 맞아 성전인 내가 무너진 영역은 없는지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상황과 환경 때문에 흔들리는 영역이 있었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다시 한번 깊이 새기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